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구는 이웃과 함께 동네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이천이십육 성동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을 추진합니다. 접수기간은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육일까지로 성동구 마을공동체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관련 설명회는 일월 십육일 오후 두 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지원 분야는 동네 이웃 만들기, 공동체 활동 지원, 공동체 미디어 지원, 공동체 공간 활성화 등이며 신청은 성동구 마을자치지원센터로 방문 또는 이메일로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소식지 일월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를 더 살기 좋게 만드는 아이디어를 기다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를 맞아 성동문화재단이 새해 첫 무대를 선보입니다. 새해의 밝은 기운을 담은 이번 신년음악회는 일월 십일 소홀아트홀에서 열리며 육십 인조 오케스트라와 소프라노, 테너의 협연으로 새해의 시작을 축하하는 무대가 마련됩니다. 관람료는 전석 삼만 원이며 성동구민과 학생, 장애인 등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월 첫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서연이었습니다.